오늘도 행복한 하루. 모두 같이 곱게 노래해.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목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!
いただきます. 맛있으니까 이 맛있네. 음. 음. <laughs> 마코짱 오늘 그 치과 가서 본 뜨고요. 그리고 바로 눈썰매 타러 왔어요.
Good morning, 마콘입니다.
손을 타고
<laughs> 한강공원인데요. 어, 며칠 전부터 눈썰매 개장해갖고 <laughs> 먼저 빙어 잡기부터 하신대요. <laughs> 여기야 빙어 잡기 아가. <laughs> 오, 잘 잡았다. <laughs> 아, 잠깐 아가 그 머리 이거 줘봐. 머리 이거 물속에 뽕 빠질 것 같아. 됐어, 이제 가자. 갖고 저울로 가자. <laughs> 어, 아니야. 튀김이 맛있어. 얼른. <laughs> 어. <laughs>
따라키마.
이타다키마스. 음, 너무 맛있어.
나.
맛있어? <laughs> 와, 야, <laughs> 대체 하야. 하야이자.
먹여줄까 그러면? 어떻게 해줄까? 어떻게 해줘?
<laughs>
드릴게요.
난다, 난다. <laughs> 와!
나가야 돼요.
무서워서 좀 얼었는데 좀 내렸어요. <laughs> 괜찮아?
냉장고가 오면 돼요.
맛있어?
안녕하세요. 저희 이거랑 만, 이거 계란도 좀 주세요. 여보자. 여기다 놔둘까? 이건 뭐야?
塩、塩でしょ。
음. 와! <laughs> 저녁 먹, 먹으러 <laughs> 냉삼 먹으러 왔습니다. 주문도 하기 전에 갖다 주셨습니다.
ごびょう、ごびょうぐらい。
<laughs> 대박. 후라이 치즈 계란말이가 있네. 오, 어, 좋다, 좋다. 좀 아저씨 분들밖에 없어요. <laughs> 가게에.
このね、この街でね。
아저씨 스타일이다네. 맛있어요? 음. 어이구. 음. 기름 장난 아니다. <laughs> 음.
みんなの好きな
음. 청국장 진짜 미쳤다. 너무 맛있어요.
音あるよ。
엄청 뜨거워, 여보.
うん。
너무 맛있지? 대박.
맛있어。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음. 갈비탕에다가 이거 어제 엄마가 푹 구운 거래요.
통으로 알아서
음. 음, 맛있겠다. 맛있어? 비지찌개?
나 어제 할머니 하면서 고단에 만두 하나 넣어줄게.
음, 음. 맛있어. 손만두예요.
미역국 미역국 이거 어제 다.
이거 봐봐.
음. <laughs> 알롱알롱 오늘도 나왔습니다. <laughs> 문방구에 좀 문방구 쇼핑 좀 하려고. 아, 뭐가 진짜 많다. 어? 이게 뭐야? 이거 뭐 하는 거야?
곰이잖아.
<laughs> 씨, 곰이나 너? 핑크 곰이야?
음.
<laughs> 우와, 대박 많다.
アートボックスで欲しかったやつ。俺が欲しいのがこのやつのちっちゃいやつ。
음.
와,
見ても。
エービーシーディー、エービーシーディー。
와. <laughs> 여름에 너무 맛있었어서 마코짱 마셔보라고 와봤어요. <laughs> 문방구에서 이것저것 주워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학교 친구들 선물 준다고 몇 개 샀고요. 이 샤프펜 하나랑 필통 하나 샀어요. 요즘 아라마짱네 반에서 이게 좀 뭐 인기인가 봐요. 아, 너무 이쁘다.
ワンランク。
빵시하네, 그지?
いいね。
お尻。
어. <laughs> 음, 항상 들르는 장어집입니다.
うん。
아라마짱 한복 사러 가요. <laughs> 광장시장 도착. 우후. <laughs> 와, 사람 엄청나게 많다. 어. 와. 헐.
아, 예, 알겠어요.
맛있어? 음. <laughs> 음, 이쁘네. 어, 이쁘다. <laughs> 점심은 냉면입니다. <laughs>
오장동.
음, 맛있다. 오장동.
네.
그 죄송한데 앞접시 세 개만 주시겠어요? 엄청나다. 뭐? <laughs> 다 먹었어요. <laughs> すごいね.
맛있어.
맛있었어?
이걸 하나 장만했습니다. <laughs> 짠. 너무 잘 그렸다. 어쩜 이렇게 잘 그렸을까나. 음. 이거 다 말려. <laughs> 추리하게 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때 피부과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요. 못했거든요. 그래서 낙곱새만 먹었었잖아요. 정말 너무 아팠어. 너무너무 아파서 정말 눈물이 찔끔 나고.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.
こんにちは、オーラ、こんにちは、オーラ。
알아? こんにちは. 둘이선 파스타 먹어요. <laughs> 아뚜뚜 아뚜뚜. 저는 변함없이 떡볶이입니다. <laughs> 야미.
パパにちょっとあげようか。
<laughs>
パパにロマン
와, 진짜 엄청나다. 와, 퐁퐁 눈이 와요. 함박눈. 와, 밖에 나오니까 실감 난다. 진짜 대박 퐁퐁이에요. 오. 아. <laughs> 아, 이거 보자. 알았지? 어, 이따 저, 이따 저녁에 보든가 아니면은 내일 보든가. 와. 여기요. 감사합니다. 뜨거울 것 같은데. <laughs>
피자 맛있어.
맛있어? 곳에 식었네. 뜨끈뜨끈했었는데.
응.
<laughs> 음, 아, 눈이 아주 펑펑 내린다.
어머, 이런 눈 좀 봐. 목화솜 같아, 목화솜.
<laughs> 와, 눈이 엄청 큰 게 막 내려와요. 대박. 달리는 기분. <laughs> 아, 완전 대박이다. 너무 좋다. <laughs> 눈이 미친 듯이 내리고 있어요. <laughs> 이런 눈은 저희가 겨울 동계 캠핑 일본에서 갔어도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아, 진짜 대박입니다. <laughs> 동네 어린이들 다 나온 것 같아. <laughs> 큰 창밖에서 눈을 보면서 라떼 한 잔. 귀여워. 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의 생일 축하합니다. 잠깐만.
세상에, 어머,
동시에 후.
어머, 어머, 언제 그거.
셋, 너 후. 사랑하는 아버님의 네 번째 스무 살을 축하합니다.
이거, 이거 빼야지.
<laughs> 어, 주주주주주주주주주. 아, 그린 거야, 라마짱이. <laughs> 그리고 메시지를 썼지요.
너무 이만한 거 한번 먹었어.
김치가 많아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음. 아, 조절하게 하기에는 좀 느린가? <laughs> 느린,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. 영화 보러 왔어요. 너무 좋은데? 여기는 키즈 라이브러리라고 해서요. 뭐 일찍 와서 놀았어도 좋았겠다. 와, 대박. 영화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와, <laughs> 좋다. 한국에서 영화 보는 게 한 오백 년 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잘 돼서 이게 일본도 되게 깨끗하고 저 가는데 롯본기 쪽도 되게 좋거든요. 근데 한국은 이런 라이브러리도 있고 아침밥 막 콩나물국밥 여덟 시부터 팔고 막, 어, 아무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카라멜 맛있네. 가리크 때도래. 뭔가? 뭔가 맛있다. 뭐야? <laughs> 음. 와, 영화관에 가라오케, 아, 너, 노래방이 다 있어요. <laughs> 대박이다, 진짜. 오, 포켓볼까지 있고. 음. 오늘 너무 재밌다. 그 앞쪽에 삼 번인 것 같아. 영화 재밌게 보고 나올게요. 어, 그거 갖고 오고. 아,
오늘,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우리 이거 해야지.
아, 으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음. 어, 어, 어.
과격해 이거. <laughs> すみません.
<laughs> すいません. 걸어서 그래.
어, 맛있지?
ね、この、うん。
별로 그렇게 많이 안 달아.
この文字の、文字のクリーム美味しい。